히틀러와 나치당은 디카페인 커피를 선호했습니다. 히틀러는 카페인을 독일 민족을 약화시키는 주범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는 디카페인 커피를 선호했으며 이는 독일인이 개발한 제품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나치당은 건강과 체력 증진을 강조하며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아리안 인종의 순수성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디카페인 커피는 나치의 이데올로기와 맞물려 인기를 끌었습니다. 히틀러는 커피를 즐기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전쟁 중에는 카페인을 섭취하여 에너지를 보충하려 했습니다. 그의 식습관은 주로 사과 주스와 탄산수였으나 전쟁의 혼란 속에서 커피를 자주 마셨습니다. 나치당의 고위 인사들은 디카페인 커피를 선호하며 이를 통해 카페인을 피하고 건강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산카라는 이름은 프랑스어 sans caféine에서 유래된 것으로 로젤리우스가 만든 디카페인 커피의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 브랜드는 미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으며 나치당의 선전 도구로도 활용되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나치의 건강 정책과 맞물려 독일 내에서 널리 소비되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독일의 커피 상인 루드비히 로젤리우스에 의해 1903년에 처음 개발되었습니다. 로젤리우스는 아버지의 건강 문제를 계기로 카페인을 제거한 커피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를 상업화하여 카페하그라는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방법은 커피 생두를 증기 처리한 후 벤젠을 사용하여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히틀러와 나치당의 디카페인 커피에 대한 태도는 그들의 이데올로기와 건강 정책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로젤리우스의 혁신적인 방법은 단순한 커피 제조를 넘어 나치의 건강과 순수성 유지라는 목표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이러한 역사적 맥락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